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중고차 판매를 하고 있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십일 년식 G 구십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옵션도 굉장히 많고요. 추가 옵션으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옵션도 풍부하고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는 G 구십, 자, 삼 점 삼 터보입니다. 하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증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하부를 꼼꼼히 점검하면 좋겠죠. 자, 현가장치 부싱류 앞쪽입니다. 보시면 터진 곳 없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구리스 새거나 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자, 미션 한번 볼까요? 미션 누유되는 곳 없고요. 보증도 굉장히 넉넉히 남았어요. 키로수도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됐기 때문에 뭐 십이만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아우, 좋네요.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부터 확인하면은 구리스 새거나 하는 부분은 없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우, 좋네요. 깨끗하네요. 자, 대우 보시면 미세누유 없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볼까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자, 십구 인치 휠 깨끗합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똑같이 남아있죠. 자, 보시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휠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자, 남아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습니다. 자, 휠도 깔끔하고, 어우, 타이어도 남아있고 휠도 깨끗하니까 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겠네요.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완벽합니다. 자, 내려놓고 한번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식 G 구십입니다. 이십 년 칠월에 등록이 됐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왼쪽 앞, 운전석 앞쪽이죠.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일억 백팔십만 원가량 하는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은 옵션이 굉장히 많죠. 기본적인 옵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과 뒷자리 컴포트를 추가해놔서 실내도 굉장히 이쁘고 뒷자리 옵션까지 풍부한 아주 완벽한 보증까지 남은 G 구십입니다. 이십일 년식 G 구십. 키로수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오천만 원 초반대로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세세하게 살펴볼까요? 라이트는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기 때문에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 그릴도 굉장히 웅장하고 하트 그릴이라고 하는데 아우, 멋집니다. 굉장히 멋지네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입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멋지죠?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나파 가죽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파 가죽이에요. 자, 그리고 몰딩도 real wood 몰딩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까지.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 축, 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자동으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 오토 스탑 기능도 있네요. 자, 그리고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카메라를 이용해서 자, 사각지대에서 안 보이는 차를 보고 차선 변경하시면 굉장히 유리하시겠죠. 자, 키로수는 육만 칠천육백일 킬로미터, 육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이십일 년식이지만 이십 년 칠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칠월까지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아주 제조사 정식 보증이 넉넉히 남아있는 G 구십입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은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달려 있습니다. 어우, 좋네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와, 보증까지 넉넉한 G90 삼 점 삼 터보입니다. 자, 뒤쪽 ghost door closing, 그리고 사이드 커튼 전동입니다. 유리창이 완벽히 닫히고 한 번 더 원터치로 이렇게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줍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real wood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자, 그리고 ambient light 보이시나요? 밑에 이렇게 지금 퍼플색으로 해놨는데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앞쪽부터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자, 뒤쪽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많은 사용감이 없어요, 진짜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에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제일 좋아하는 옵션 rest 기능이 있죠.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완벽히 밀어내서 운전자의 시야도 방해하지 않고 뒤, 뒤에 계신 분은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좀 앞으로 쭉 나오죠. 살짝 누워서 갈 수 있는 아주 편한 기능, rest 기능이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자 시야에서 사이드미러 방해가 안 되죠. 원터치로 복귀도 가능하고요. 자, 뒤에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버튼은 이 카메라, 뒤에 카메라 밑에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자, 그 밑에는 배터리가 자리 잡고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뒤쪽 엘이디 후미등까지. 자, 아, 이 로얄 블루 색상 보면 볼수록 굉장히 스포티하고 또 이 G 구공이기 때문에 굉장히 커요. 전혀 가벼워 보이지도 않습니다. 길에서 보면 한 번 더 눈길이 가는 아주 세련된 색상을 갖고 있는, 자, G 구공 옵션도 풍부하고요. 자, 이렇게 완벽한 G 구공 가격 궁금하시죠? 전국 최저가로 드리겠습니다. 어디에서도 구매할 수 없는 가격, 다둥이차에서 준비된 가격은요, 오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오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해봤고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십일 년식입니다. 이십 년 칠월에 등록이 됐고요. 일 인 신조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하고 탄, 혼자서 탄 G 구공이고요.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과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 옵션을 추가해 놓은, 자, 신차가 일억 백팔십만 원가량 하는 차량, 자, 다둥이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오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사이트 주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중고차 보시고 합리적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 구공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